안녕하세요. 자, 내일이면은 또 우리 명절 설인데요. 어, 오늘 저, 저 농장에 또 이렇게 눈이 와서 또 이렇게 눈이 소나무 가지 위에 이렇게 쌓여가 있는 걸 보니까 기분이 참 좋네요. 음, 해야 될 일은 많은데 그래서 요 운치 있는 요 모습을 한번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켰습니다. 아, 내일이 설이고 지금 눈이 와서 좀 움직이시기가 좀 불편하실 텐데요. 어쨌든 간에 조심해서 또 고향에 가실 분들, 그 지금 좀 또 운전 중이신 분들은 각별히 좀 조심해야 되겠습니다. 여기는 지금 저 B구역이라 아직까지 가지 정리가 안 됐습니다. 그 여기는 아직 이제 해야 되고 군데군데 뭐 좀 뭐 많은 나무들은 있긴 있는데 지금 저 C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진 다 해가요. 지금 일이 한참 많이 밀렸는데 C구역도 이제 조금만 하면은 이제 B구역으로 지금, 지금 걸어가는 이곳으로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작업을 지금 사흘 전에 다 끝내야 되는데 사흘 전에 다 끝낼 수 있을지 뭐 모르겠어요. 길게 잡아서 사흘인데 아마 오늘이나 내일쯤이지 싶은데요. 제가 저 앞 영상에서 그 뭐 행성들이 나열한 그런 모습이 이제 나온다고 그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오늘 내일 싶습니다. 자, 이제 여기는 제가 가지 정리를 했어요. 그래서 좀 안이 좀 보이실 겁니다. 요, 요 줄을 한번 가볼까요? 하, 참 이것도 장관이 남았죠. 이 위에 눈이 사복게 있어 놓으니까 이 향나무인데요. 작년 한 해는 향나무가 인기가 참 좋았습니다. 근데 제가 그 말씀 드렸는 건 모르겠어요. 향나무는 요 수종, 요 섬진백은 어, 저 포항에서부터 이렇게 이제 아마 전해지고 전해져서 삽수를 얻어와서 그 삽수를 키워서 이제 저만큼 컸는데, 그 삽수를 얻어와서 키운 그 나무 중에서는 <laughs> 제 나무가 그래도 최고 굵고 뭐 수형도 뭐 괜찮지 싶습니다.
요 나무 한번 볼까요? 요 나무도 지금 위에 보면은 제가 이 둥그렇게 모아놨죠. 이거는 뭐 다름이 아니라 이게 뭐 너무 이렇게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까 또 저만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키워야 되는 그런 게 있습니다. 그리고 어쩌면은 여기가 또 뭐 보상을 받고 비켜줘야 될지도 몰라서 이렇게 해놓으면 하치뜨기도 좋거든요. 그래서 저도 막 나무들이 이제 너무 좁아서 좀 넓은 데가 있으면은 한 사 미터씩 띄워서 그래서 이제 한번 탁 펼치면서 그렇게 한번 키워보고 싶었어요. 혹시 그 기회가 되면은 나무들도 좋겠죠. 자, 요 나무 한번 수형 한번 볼게요. 이 나무는 참 화려한 나무 중에 한 나무입니다. 제가 키우고 있는 나무 중에. 자, 한번 볼게요. 자, 저 건부에서부터 바닥으로 이렇게 누웠죠. 누워서 이렇게 알을 만들고 이렇게 올라옵니다. 올라와서 딱 일어섰죠. 요 일어서는 설 때 요 알이 좌측편으로 살짝 넘었다가 와도 참 고기 매력적일 수 있, 있습니다. 자, 한번 더 볼게요. 이렇게 올라와서 올라서고 전면으로 착 오죠. 전면으로 탁 오면서 여기서 S 크게 만들면서 내려옵니다. 저 고기랑 비슷하게 내려오지요. 슥 내려옵니다. 내려와서 이렇게 또 알을 만들면서 지금 철사가 조금 밑인데 저거 따라 저렇게 내려가는 거죠. 내려가서 이제 여기서 알을 또 볼록하게 만들고 또 떨어집니다. 또 떨어져서 여기서 이제 다시 일어서는데 이제 탁 일어서면 걱정은 이제 끝나는 거죠. 음, 그래서 한 가지 하나를 저렇게 세워놨는데 그늘지고 해서 너무 약해요. 그래서 이 중간에 하나를 다시 이어 갖다 붙여놨습니다. 지금 눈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저 눈, 어, 그 눈이 그 눈이 아닙니다. 저 꼭지가 저기 있는 겨울 눈은 저 약하잖아요. 요건 좀 더 강합니다. 좀 세력이 약간 더 좋습니다. 그래서 저걸로 갈까 싶어서 이렇게 드러났거든요. 작년에 이 나무가 <clears throat> 세력이 확 떨어졌었는데 이 저 저는 응애 때문이었나 싶어 했는데 그게 아니라 우리 저 어, 오 사장님께서 저 잎마름병이라고 또 가르쳐 주시더라고요. 저도 뭐 이 증상을 처음 봤는데 아우, 죄송합니다. 이 재채기가 날랑말랑 해갖고. <laughs> 자, 그래서 이제 올 봄이 되면은 좀 잘해서 잎마름병도 이것도 싹 고치고 해서 또 수세를 한번 올려봐야죠. 거름도 주고 해서. 자, 여기가 우측편입니다. 우측편이고 여기에서도 역동감이 있죠. 여기에서도 이렇게 흔들면서 올라갔습니다. 흔들면서 올라가고 만들고 내려오고 여기서 알 만들고 들어가고, 그러니까 이 주순과 이 주순 사이를 들어가죠. 이런 수형은 아직까지는 뭐 우리 보아스 농원 자랑 같아서 자꾸 죄송한데요. 어, 저희들만 밖에 없습니다. 저희들 뿐 저희들만 이런 수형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게 커서 굵어지고 하면은 또 어떤 모습일까 싶어서 참 저도 기대가 큰데요. 나도 좀 잘 키워서 그때 한번 또 어, 나무의 변화된 모습을 계속 한번 업데이트하고 업데이트하고 그래서 같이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눈이 와서 이렇게 또 운치도 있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켜봤습니다. 자, 명절이 내일인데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크리스찬이라서 제사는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음식들은 합니다. 또 가족들도 오고 하니까 또 음식 맛있게 해서 또 가족들하고 나눠 먹고 또 좋은 말도 하고 그렇게 할 작정입니다만, 우리 저 구독자님들도 그렇고 보시는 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또 가족들하고 맛있는 그런 식사 하시고 설 잘 쉬시고 그렇게 또 설 이후에 그렇게 뵙겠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오늘 하루 뭐 귀경길 조심해서 그렇게 가시고요. 또 설 쉬고 그렇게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우리는 반드시 행복해질 것입니다.